안녕하세요. 배북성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무한의 계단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, 저번에 제가 이 신비 이벤트를 했었잖아요. 제가 이거 부적을 한 좀 모아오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할 것은 이제 모드도 좀 생겼겠다. 일단 모드는 다음 시간에 <laughs> 하고 <coughs> 다 죄송합니다. 네, 모드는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은 에피소드 해보겠습니다. 여기 1일 보너스 있잖아요. 이게 두 배로 줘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해볼 건데, 비즈니스맨이 포기했다 뭐 이런 건데 <clears throat> 이게 한번 해봅시다. 자, 보시면 자, 이렇게 두 배로 나올 겁니다. 고기를 먹으면 하나씩 올라오는데 지금 10개죠? 12개, 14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아이고. <clears throat> 자, 보셨죠? 16개? 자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더 쉽게 게임을 할 수가 있다. 자, 그러고 이렇게 뭐 주고 싶은 애한테 이렇게 고기를 하나씩 주면 이렇게 회복이 되는 거 진짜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또 두 배 바퀴까지 있어서 아까 16개 받았으면 8개를 얻었는데 32개를 얻을 수 있는 약간 초현실적인 꿈이죠. 이건 12개, 그러면 공구 보면 24개. 근데 지금 말을 하니까 잘 못하겠어요. 맞죠? 가려서 하겠습니다. 아이고. <clears throat> 자, 19개 모았죠? 광고 보면 와, 이게 몇 개야? 와, 76개 받았죠? 이렇게 한 번에 78개를 받을 수 있는 완전 해자 무한의 계단. 이러면 이벤트가 좀 어렵지 않아요. 제가 무한의 계단만 좀 잘하면, 오, 진화했구나. 이번엔 얘를 한번 줘볼까요? 자, 이게 말을 어차피 안 할 거니까 뭐 여러분 보기 지루하실 테니까 뭐 편집해드릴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제가 이렇게 80개를, 이거를 보면 80개를 모으는데, 자, 이 정도면 솔직히 저 엄청 잘한 것 같습니다. 이게 근데 40개만 모아도 어차피 160이 되니까 뭐 엄청 좋죠. 아우, 팔 아파. 아우, 팔 아파. 아우, 지금 연습 분량 아직 한참 남았는데 왜 이렇게 팔이 아프지? 자, 80개 모았고요. 자, 이걸로 그냥 이거 주고, 아이고, 아, 팔 아파. 아, 팔 아파 죽겠어.
아이고, 팔아, 팔아. 오른쪽 팔이 너무 아파요. <coughs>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 한번 제작해볼까요? 이렇게 크리스탈, 요거는 보석, 뭐 골드 이런 거고 모험 모드도 있고 많은데 이 한번 모드하고 끝낼게요. 자, 일단 제가 연습을 해서 배지를 이런 걸 받아야 돼요. 이런 거. 밤 모드에서 추가 점수 500점 2회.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자, 제가 여기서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밤 모드는 제가 처음 하죠. 자, 일단은 횃불이 좀 꺼져야 돼요. 제가 옛날에도 알려드린 것 같지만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. 횃불이 꺼졌죠? 너무 빨리 갔나? 좀 천천히 갈까요? 문제 없죠? 야, 죽었잖아. <coughs> 아이, 다시 해야겠네. 이렇게 천천히, 아주 천천히. 한 계단이 10초예요. 10초. 10초, 10, 20, 30, 40, 50, 60, 70, 80, 90, 100, 110, 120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아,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가라는 건 좀 너무 용서치 아닌데. 안 해야겠다. 네, 안 하겠습니다. 여기 타일렛에 보면 이렇게 광고 보고 축복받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나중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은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짧은 영상 오랜만이군. <coughs> 배경을 한번 바꿔볼까요? 아, 골드가 없네. 죄송합니다. 이거 한번 사야 되는데, 아, 크리스탈 뭐 이렇게 많이 필요해? 하트는 뭐야? 자, 그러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별로 재밌는 게 없어서 타임 어택 모드? 이거 한번 해볼까요? 드리블? Time attack? Time attack 해볼게요. 10초 안에 90계단만 가면 네, 캐릭터를 주죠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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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다. 아! <laughs> 이게 사실 한 계단에 17계단을 가야 되는 건데 1초에 17계단을 어떻게 가냐가 중요해. 야! 이거 62계단이에요. 이거 안 돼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네, 너무 오늘 좀 짧은 것 같죠? 그런 의미에서 캣점프 키겠습니다. 캣점프 키면서 마음을 좀 다다듬읍시다. 캣점프는 팔이 안 아파요. 중요한 게. 그래서 이렇게 뭐 여유롭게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점. 자, 몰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점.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점. 아직 캣점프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무한의 계단보다 그냥 안 떨어지면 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조만간 한번 최고 기록 도전해보겠습니다. 캐릭터도 엄청 많아요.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고드로 사야 돼서 없지만 그런 거 제외하면 많아요, 엄청. 제가 조만간 이 시크릿 고양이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네, 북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